이거 점점 자기장처럼 좁혀오거든요? 던져버려 그냥 던져! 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해볼 게임 넥슨 신작 커츠펠. 커츠펠은 어떤 게임이냐면 시원시원한 타격감의 배틀 액션 게임인데요. 그래서 제가 그 커츠펠 커마 공모전 개최한다고 어제 게시글을 올렸는데 여러분의 커스터마이징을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시청자 투표로 1등을 뽑아서 그 커마로 광고방송을 진행한다고 글을 올렸었습니다. 아, 놀랍게도 아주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더라고요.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늘 밥을 해줬어. <laughs> 뭐야? 아니, 웅이잖아. <laughs> 걔 똑같은데? 아니, 머리도 똑같이 구현할 수 있어. 뭐임? 이거 약간 1등 유력한 것 같습니다. 웅이가 너무 센데요? 우와! 아니, 그냥 내 캐릭터 빼다 박았는데? 진짜 귀만 있으면 그냥 전데요? 우와, 귀여워. 나 귀가 없는데도 귀가 보이는 것 같아. <laughs> 우와, 너무 잘해주셨네요. 마마커마도 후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맞나? 인조인간 18호? <laughs> 아니, 너무 똑같은데? <laughs> 마인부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예요? 개인적으로 이 커마는 1등이 안 되길 좀 <laughs> 진심으로 바라게 되는. 아, 근데 이거 후보가 너무 많아지는데 어떡하지? 마마가 뭐고. 야! <laughs> 아니, 왜 조디악을 커스터마이징 해놨어? <laughs> 여긴 조사카인데요? 아니, 나 너무 열받아. 왜 모든 게임을 하면 이런 머리는 항상 있는 거냐고. 아니, 맨날 조디악이 침투해. 조디악 커마 근데 잘하셨네. 뭔가 눈매랑 색깔도 딱 조디악 색깔인 것 같고. 아, 킹받네. 광고인데 제가 <laughs> 조디악 커마로 게임을 하기에는 좀 그러려나? 이렇게 해서 한번 투표를 해보도록 <laughs> 합시다. 뽑기 너무 힘들다고요? 저도요! <laughs> 자, 40분이 됐습니다. 마감! 어? 아니, 1등이 마마네? 마마 커마가 1등을 했습니다. 근데 잠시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염색하신 것까지 다 이렇게 따라 해봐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? 시간이 너무 없어. 지금 약간 좀 빨리빨리 가야 되거든요? 아쉽게도 1등을 마마 커마가 했지만 다른 커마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니, 근데 여러분! 왜 조디악이 2등인데? <laughs> 아, 이건 아니잖아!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투표로 <laughs> 태어난 나. 조디악의 탈을 쓴 마마 조탈마입니다. <laughs> 어, 뭐야, 옆에 잠깐만. <laughs> 마마야, 왜 이제야 나타난 거야? 이리 와, 마마야. 너 정말 귀엽구나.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니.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네, 마마 스킨. 이게 원래 1등 커마였죠, 그쵸? 아, 너무 귀엽고. 자, 그러면 배우기 실행, 기초 command 신청.
한 번에 끝내겠어.
튜토리얼인가봐.
나는 소드텔리아의 카르마 마스터인 솔가드라고 한다.
잠깐만. <laughs> 조디악 이거 이러는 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?
일단 중앙으로 와보겠나?
너무 멋있네. 스페이스바 챙챙챙챙 이런 command가 있는 게임이더라고. 근데 저 이런 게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오케이. 카르마 무기 전환. 아하, 탭으로 무기를 두 개 쓸 수 있나봐.
임의로 힘을
분노 스킬. 클릭! 와!
수고했네. 엔셔에게 연락해도
개멋있다리! 그럼 이거 두 개 연계가 되지 않나? 이 게임이 이 두 가지의 무기가 뭔가 콤보를 같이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불덩이를 쓰고 여기에 <laughs> 숨어서 달려. <laughs> 잠깐만. 여기에 불덩이를 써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달려가서 <laughs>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고 놀러 다니기. 아, 이거 괜찮은데? <laughs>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? 나 전략 완료. 이론은 완벽하다. <laughs> 아이고, 근데 방금 진짜 조금 해봤는데 타격감이 괜찮은 것 같아. 사용자 설정 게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수 들어와! 나랑 치고받고 제대로 싸워보자! 가만 안 둬! 근데 우리 팀 투수들 나 방해하면 안 돼.
한 번에 끝내겠어.
조디악이어도 아무리 조디악이어도 상처받는답니다. 멀리! 아, 저 뭐야! <laughs> 저 부는 뭐야? <laughs> 이 친구를 내가 잡아줄게! 질질질질질질질! 감히 지금 우리 팀 투수를 팼는가?
한 번
어허! 바로 잡기 들어간다! 까비!
아직이다.
다시? 바로 메테오! 그렇지!
적을 처치하였습니다.
2명 더블 킬! 불구덩이 소환! 아야, 아이 뭐야, 아, 불구덩이 사라졌어. <laughs>
적을 처치하였습니다.
뭐야? 컷!
까미.
승리.
이게 나야. 그러면 2대2로 한번 가볼게요. 4대4도 재밌는데 2대2도 좀 궁금해가지고 기대가 되는구만요. 아, 그리고 이게 여러분 저 찐텐으로 재밌어요.
준비 완료.
<laughs> 나 약간 그 방송 보신 분들은 좀 느껴지지 않아요?
배틀 시작.
저 찐텐으로 재밌어 하는 거? <laughs> 나 너무 재밌는데? 어허, 바로 잡아발 붕붕붕붕붕붕붕 띠 위로 올라가주면서 바로 내려치기 띠 바로 다음에 반격 띠. 응, 안 돼. 이 친구를 잡아! 아, 까비. 길어졌다! 이따니! 띄우고 따라 때리면서 바로 찍기. 아, 한번 찍혔죠? 기분 나쁘죠? <laughs> 히히히, 투수 바보 바보. 그리고 몰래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까비. <laughs> 아까비. 아, 소리 내지 말걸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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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<laughs> 아, 딱 1초만 더 있었어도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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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제가 봐줄게요.
아군이 깃발을 수확하였습니다.
나이스! 너무 잘했고. 머리채 잡혀도 괜찮네요. 저희가 먹어가지고 더 기분이 좋아요.
잠시 후 깃발이 생성됩니다.
<laughs> 서울 구경 재밌다. <laughs> 도망쳐서 뭐야, 뭐야, 뭐야. 오! 그래도 이겼다. 어떤가요? 저 좀 잘하지 않나요? 조디형님 잘하시네요. 나라고 해주면 안 돼? 멋있어요, 조디형님. 그러면 1대1 한번 <laughs> 1대1 약간 해보고 싶은데 혹시 해볼까? 그냥 궁금해서.
한 번에 끝내겠어.
조디악과 마마의 대결. <laughs> 야, 마마! 왔냐고 왔냐고! 너가 이 게임을 그렇게 잘한다며! 오, 활이 되게 쓰기 어려워 보였는데
적을 처치하였습니다.
좋아 보이네. 하지만 활로 마법을 어떻게 이겨요? 아, <laughs> 아이 뭐야.
돌아왔어.
다시 왔습니다. 야! 잡아라! 잡아서 바로 뛰어버리고 무력화 스킬 넣었고 그 다음에 저거 뻘짓할 때 뻘짓할 때! 그렇지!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! 이럴 때 그냥 도망쳐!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전기! 가라 전기! 그렇지!
안 돼. 도망치면서 메테오! 가주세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오! 어이 마마! 넌 아직 나한테 아니야 될지도? 그렇지 마마 잘한다. <laughs> 그만 가까이 가가지고. 어이 너 활로 자꾸 그렇게 간사하게 싸울래? 내가 알던 마마는 그렇지 않다고! 도망쳐주고 잡아! 그렇지! 잘한다! 조디악 잘한다! 이거 점점 자기장처럼 좁혀오거든요? 던져버려 그냥 던져! <laughs> 그렇지 던져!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자기장에 던져버려! 초민마? 역시 마마보단 조디악이지? 마마, 나 조디악인데 마마가 이겼어. 나갔네? 안돼 마마! 내 얘기는 듣고 가! 마마 너가 이겼어! 난 최선을 다했는데 너가 잘하던 걸. 마마 너무 잘했어. 아, 오늘 방송 봐주시고 또 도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트수들 오늘 너무너무 고마웠어요. 진짜 감사합니다. 호호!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. 진짜 커츠펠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고요. 제가 찐텐으로 재밌게 한 게임이니까요. 궁금하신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다양한 커마가 가능하고 PVE도 있습니다. PVP 좋아하시는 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. 너무 재밌었습니다. 안녕! <laughs> 인사해줘. 나도 인사할래. 안녕! <laughs>